저희 어디 간다고?
제주도.
저희는 배를 타고 제주도 가기로 했습니다. 차를 가지고 말이죠. 아내랑 둘째는 다음날 제주공항에서 만나기로 했습니다.
저 하얀 거 배인가 봐.
아?
어, 처음에 이 배가 건물인 줄 알았어요.
아니겠지, 아니겠지.
진짜 크더라고요.
차 안에 동승자분 없으시죠?
있어요, 여기.
애기밖에 없네요.
네네.
이거 터미널에서 신분증 보여주시고 배로 승선하시면 되시고요.
네.
차는 요 앞으로 쭉 가셔서 우회전하고 배 안에 주차하고 나오실 때 신분증이랑 필요한 거 챙기셔서 들어간 길 길로 나와서 안내선 따라서 터미널로 가시면 되세요.
네.
네. 아, 배가 여기 이렇게 있고 저희가 이쪽으로 이렇게 들어와서 지금 여기서 대화를 나눈 거거든요. 그래서 좌회전에서 우회전에서 이렇게 들어가라는 얘기였습니다.
와, 배 엄청 큰데?
어, 생각보다 배가 엄청 컸어요, 진짜. 어, 배가 아닌 것 같고 스타필드 들어가는 길목이랑 비슷하게 생겼어요. 그래서 바퀴도 이렇게 결박을 잘 해주고 있습니다. 어, 차를 세웠으면 터미널 방향으로 다시 나가야 돼요. 목포 국제여객터미널로 저희 다시 나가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나와서 여기 이쪽으로 이렇게 가서 이렇게 다시 들어가라는 얘기였습니다. 요 길로 이렇게 따라 나가시면 됩니다. 프레스티지 클래스 전용 게이트라고 돼 있는데 비행기처럼 먼저 이렇게 들어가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당일날 아침인데 현장에서 이렇게 티켓팅 하려고 기다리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드디어 탑승합니다.
아또.
전날 이렇게 모바일 승선권을 보내주거든요. 요거를 제시하고 들어가면 됩니다. 신분증이랑 같이 이렇게 따라 들어가면 됩니다. 계단 들어가면 바로 배로 들어가서 어, 배에 에스컬레이터가 있더라고요. 쭉 들어가서 이 편의점, 편의점에 있을 게 다 있더라고요. 다양하게 있고 가격도 뭐 배 속이라서 더 비싸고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 자, 객실로 들어가 볼게요. 저희가 방을 잡았거든요. 자, 들어갑니다.
오. 침대 없어? 저는 갈 때도 침대방인 줄 알았어요. 근데 침대가 없어요. 이게 일본 배더라고요. 이천이 년에 일본에서 건조돼 가지고 메이몬 타이요 페리라는 회사에서 이십 년 동안 운항을 마치고 퇴역한 페리 후쿠오카 이 호를 삼월 이십구일에 중고로 도입해서 이천이십육 년까지 운항하고 퇴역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배 속에 다양한 시설들이 있어요. 자, 노래방이랑 오락실 있고, 오락실 한번 와서 놀아봐야죠 또. 자, 그러는 동안 이제 목포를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배 속에 파리바게뜨도 있어요. 어, 그렇게 큰 규모는 아닌데, 음, 많이 팔리고 없습니다. 자, 식당! 식당 한번 가볼게요. 식당에 메뉴도 다양하게 있어요. 메뉴가 그렇게 비싼 건 아닌 것 같고, 밥을 먹고 이제 잠깐 테이블에 앉았습니다. 음, 이제 속력을 높이기 시작합니다. 배 곳곳에 이런 휴게 장소가 있어요. 소파에 누워 계신 분도 있고, 요런데 곳곳에 의자가 있죠. 소파. 요런 테이블에 앉아 계시는 분들도 있고, pet playroom이라고 해서 동물들, 펫들 데리고 올 수 있습니다. 뭐 코끼리 같은 건 안 되고, 라운지에는 이렇게 또 라운지처럼 의자랑 창밖에 보면서 의자가 있습니다. 안마 의자도 있는데 저도 한번 해봤어요. 어, 시원하고 좋더라고요. 자, 그러는 동안 저희가 이제 도착했습니다. 배가 도착하기 이십 분 전에 차에 타 있어서 바로 이렇게 빠져나왔습니다. 이게 제주도에 도착하면 이렇게 소독하면서 빠져나갈 수 있어요. 자, 제주도 여행 끝내고 제주국제여객터미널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가는 거 이제 보여드릴게요. 제사 부두로 오셔야 됩니다. 제사 부두 이렇게 지금 여기 이렇게 들어갔거든요. 요 배를 저희가 탈 거예요. 이렇게 들어가서 차를 실으시면 됩니다.
차 안에만 볼게요.
예. 차 안을 이렇게 검문 검색이라고 해야 되나? 하고 바로 들어가시면 돼요.
주차하고 나오셔야 되고요.
아, 네네.
아, 차 안에 따님 혼자 있어요?
네.
아, 조심 내리고 나오시고요.
네네. 차 이렇게 들어가시면 됩니다. 퀸 제노비아호가 훨씬 커요. 여기는 후진으로 이렇게 차를 대고 여기도 결박을 잘 해주고 있습니다. 여기도 역시 차를 대고 터미널로 다시 가야 돼요. 나가는 길입니다.
근데 제주항의 특징이 뭐냐면 여기서 버스를 타고 가야 돼요. 걸어가기에는 살짝 멀 수도 있어요. 지금 여기가 저희가 있는 자리거든요. 그래서 버스를 타고 이렇게 나가서 이렇게 가게 됩니다. 그래서 터미널로 도착해서 들어가게 됩니다. 여기죠. 제주항 연안 여객 터미널. 이쪽으로 들어가시면 돼요. 여기 터미널에는 면세점이 있어요. 국제 여객 터미널이라고 해서 탑승합니다. 네. 근데 여기 와서 여기서 또 버스를 타고 들-, <laughs> 버스 타고 들어가야 돼요. 여기서 또 버스를 타고 들어가야 돼요. 지금 버스 타고 있는 데가 여기거든요. 버스 타고 이렇게 또 다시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배 옆으로 이렇게 들어가서 여기서 하차해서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면 됩니다. 어, 이 배가, 이 배가 엄청 커요. 시설도 훨씬 좋습니다. 새 배가 느껴져요. 여기도 목포 갈 때 방을 하나 잡았는데 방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들어가 볼게요. 자, 여기는 침대가 있어요. 야, 이번에 창문도 있어. 이 배에도 파리바게뜨가 있고요. 제주로 올 때보다 조금 더 큽니다. 이 퀸 제노비아호가 편의점도 한 두 배 정도 더 큰 것 같아요. 그리고 휴게 공간도 더 많고 배 속에 분수가 있어요. 분수가 있습니다. 여기 무대도 있고 여기 가끔 공연도 하는 것 같아요. 안마의자. 안마의자에서 쉬고 계시는 분들 엄청 많더라고요. 안마의자 하지 않고 앉아서 가시는 분들 많습니다. 요, 여기에는 시네마 극장이 있어요. 시네마. 시네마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 시네마인데 와, 영화관처럼 해놨더라고요. 이게 뭐 영화는 틀어놓진 않았는데 시설이 제법이에요. 자, 오락실 안 갈 수 없죠. 제주 올 때보다 오락실도 한 두 배 정도 더 커요. 노래방도 있고 최신, 최신? 흥미로운 게임들이 더 많이 있습니다. 그러는 사이에 제주를 출발했습니다. 배가.
여기 타이타닉처럼 이렇게 계단이 멋있게 돼 있더라고요.
오늘도 편하고 즐거운 여행을 위하여 안전을 항상 책임지고 여러분의 목적지까지 모시고 갈 선장 고일권입니다.
다시 또 오락실 와서 또 오락을 즐깁니다. 노래도 불러보고, 요즘 첫째가 에이치오티의 캔디에 빠져가지고 한 스무 번은 부른 것 같아요. 메뉴들인데 어, 저희는 돈가스랑 소고기 미역국 주문했어요.
전 돈가스를 먹어보겠습니다.
어, 맛있어.
왜?
어? 맛있네. 음.
그.
그러는 사이에 목포에 도착했습니다. 체감상 금방 도착하는 것 같아요. 자, 차에 먼저 타서 결박을 풀어주고 내려가고 있습니다. 목포에 도착했어요. 저희가 결산 한번 해볼까요? 비행기 타고 가는 것보다 한 만 원 정도? 만 원 아낀 것 같네요. 왕복 여덟 시간 운전을 이제 만 원으로 퉁치면 이제 비슷한 거죠. 이제 차를 가지고 제주도 가시려고 하시는 분들한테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